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 전기뿌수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2012년도 1회차 전기자기학 문제 한번 풀어볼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자계의 세기를 구하는 문제예요. 그래서 세기는 여러분들이 크기잖아요. 크기는 쉽게 구해요. 근데 자계의 방향을 구하기가 어렵다라는 겁니다. 자, 결론만 말씀드리면 이 친구의 자계 방향은 Y축 방향이 돼요. 도대체 왜 Y축 방향이 되냐? 자, 정말 이러한 질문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 문제 관련해서 질문들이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다산에듀 홈페이지에도 이러한 질문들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닉네임은 제가 가려드렸고요. 질문을 하시고 이 문제 관련해서 질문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림을 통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아, 조금 감이 안 오신다라고 재질문이 들어오셨거든요. 그래서 뭐 이러한 말씀을 하셨어요. 자, 보시면은 이번 질문에서 방향 개념에 이해가 안 되면 더 이상 귀찮게 해드리지 않게 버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런 말 보면 또 마음이 아픕니다. 왜? 제가 넘어갈 만하면 넘어가라고 권장을 드리는데, 자, 요 문제는 여러분들 잘 이해하시면 쉽게 이해할 수가 있어요. 어려운 게 아니라는 거지. 그래서 이런 말씀 하지 마시고, 제일 싫어합니다. 뭐 귀찮게 해드리지 않게 이런 말 하지 마세요. 괜찮으니까 계속 질문해 주시면 됩니다. 모르겠으면 질문 계속 해주세요. 자, 그러면은 한번 제가 설명을 해보도록 하죠. 누가 이기나 해봅시다. 누가 이해시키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자유공간 중에서 x는 마이너스 2, y는 4m를 통과하고 z축과 평행인 무한장 직선 도체 플러스 z축 방향으로 직류전류 I 암페어가 흐를 때 점 2,4,0에서의 자계의 세기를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요 문제의 포인트는요. 자, 여러분들 3D로 생각해야 됩니다. 자, 반드시 이제 3D로 보셔야 됩니다. 우리가 3D 언제 느껴요? 여러분들 빈속에 약을 먹으면 속이 그렇게 3D. 죄송합니다. 예, <laughs> 여러분들 영상 끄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네, 그 정준하 씨가 할 땐 재밌었는데 제가 하니까 제가 노잼이네요. 뭐 어쨌든 간에. 자, 그래서 제가 정육면체를 한번 그려볼 거예요. 정육면체를요. 잘 따라오세요. 정육면체. 여러분 잘 보시면 됩니다. 주사위 그린다 생각하시면 돼요. 주사위를 이렇게 그려볼게요. 주사위를 이렇게 한번 이쁘게 그려볼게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거를 입체적으로 보셔야 돼요. 무조건 입체적으로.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림이 안 이쁜데 양해해 주시고, 자, 이렇게. 자, 입체적으로 보기 위해서 이게 땅땅땅땅땅땅땅땅땅 이렇게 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표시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요, 제가 X축, Y축, Z축을 정의할 겁니다. 뭐라고요? X축, Y축, Z축을 정의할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친구가요, 얘가 X축이 돼요. X축이 됩니다. 자, 그리고 얘가 Y축이 됩니다. Y축이 돼요. 그리고 얘가 Z축이 돼요. 아시겠죠? 이렇게 3D로 보셔야 됩니다. Z축이 돼요. 자, 여러분들 마음대로 X, Y, Z 정의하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 여기가 X, 여기가 Y, 여기가 Z 이렇게 잡으셔야 돼요. 자, 왜 그런가 하면은요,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러분들이 X, Y는 뭐 마음대로 잡으셔도 돼요. 자, 그런데 Z축을 잡으실 때, 자, 여러분들이 오른손을 드세요. 그리고 네 손가락을 감아줍니다. 어디에서? X에서 Y로 감아줘요. 그랬을 때 엄지 손가락이 가리키는 방향이 Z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오른손을 가지고 네 손가락으로 이렇게 감으시면은요, 엄지 손가락이 위로 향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Z가 여기 오게 되는 거예요. 요거는 여러분들 고등학교 수학입니다. 어쨌건 간에 그런 거 필요 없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려주시면은 전혀 틀릴 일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 X랑 Y랑 Z축이 모이는 요 점을 원점이다 해가지고 X가 0이고 Y가 0이고 Z가 0인 지점을 뜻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X는 마이너스 2, Y는 4 이 지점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지금 빨간색으로 그린 부분은 전부 다 양수 부분이 됩니다. 자, 그런데 X는 마이너스 2라고 했으니까 음수 부분이 되겠죠. 그러면 지금 여기가 양수 부분이니까 거꾸로 가야겠지. 거꾸로 이렇게 그려줍니다. 이렇게 좀 거꾸로 그려볼게요. 여기는 여전히 X축이 되겠죠. X축이 될 겁니다. 그러면은 거꾸로 가는 거니까, 자, 우리가 거꾸로 가지 않는다면 요 점이요 1이 되는 거죠. 요 점이 2가 되는 거죠. 맞아요? 자, 거꾸로 갑니다. 그럼 요 점이 뭐가 돼요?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죠. 요 점은요, 마이너스 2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정육면체 헷갈리니까, 자, 정육면체 일단 없애주고요. 똑같이 없애도 여러분들 이제 3D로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가 뭐라고요? 마이너스 1 지점, 여기가 마이너스 2 지점. 자, X가 마이너스 2인 지점이죠. 자, 그럼 Y가 4인 지점을 찾아볼게요. Y 여기가 양수니까, 여기가 양수잖아요. 양수니까 여기가 1이 되는 거죠. 맞아요? 여기가 2가 되는 거죠. 여기가 3이 되는 거죠. 여기가 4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마이너스 2,4라고 하는 것은 y가 4인 지점과 x가 마이너스 2인 지점. 자, 요 지점을 우리가 뭐라고 정의한 거예요? 마이너스 2,4라고 정의를 한 거죠. 자, 여기선 Z축에 관해서는 얘기가 없어요. 여기 정확하게는 Z가 0인 지점일 겁니다. 왜 지금 Z가 높이가 없잖아요. 자, 요 지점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근데 요 지점을 통과한다 했어요. 자, 그러니까 마이너스 2, 4, 0. 자, 요 지점을 지나면서 뭐라 했어요? Z축과 평행이다 했어요. Z축과 평행이다. 자, 그럼 얘랑 평행이라는 거지. 얘랑 평행이라는 겁니다. 그럼 얘를 지나면서 얘랑 평행이 되려면 당연히 어떻게 그려줘야겠어요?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지. 이렇게 그려주면 됩니다. 자, 뭐 3D로 그리고 싶으면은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점점점점 하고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아시겠죠? 이렇게 마이너스 2, 4, 0인 지점을 통과하는 직선 도체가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직선 도체가 무한장이라고 했으니까 이 보라색은요, 무한히 뻗어나가는, 자, 엄청나게 무한히 뻗어나가는 이러한 친구가 될 겁니다. 맞죠? 자, 그랬을 때 플러스 Z축 방향으로 직류, 전류 I 암페어가 흐른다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럼 플러스 Z축 방향이니까 이 부분이 플러스 부분이죠. 그럼 위로 흐른다라는 얘기예요. 자, 마이너스 Z축 방향이다 하면 밑으로 흐르는 거니까 아래로 흐르는 거겠지. 자, 플러스 Z축 방향이라는 건 전류가 위로 흐른다고요. 어디서? 이 보라색 도선에서. 그러면 전류가 어떻게 흐른다고요? 요렇게 흐른다라는 거죠. 아래에서 위로 흐른다라는 겁니다. 얼마만큼? 전류 I만큼. I만큼. 자, 그랬을 때 지금 자계의 세기를 구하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런데 어느 점에? 자, 2, 4, 0 위치의 자계의 세기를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2, 4, 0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2, 4, 0을. 자, 여기 1이고 여기 2죠. 맞아요? 2죠. X가 2고 Y가 4인 지점 어디예요? Y가 4인 지점은 우리가 여기라고 했어요. 그럼 2와 4가 만나는 지점이네. 그러면은 점점점점 점점점점 해주시면, 자, 요 점이 뭐가 돼요? 요 점이 2, 4, 0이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전류가 아래에서 위로 흐르고 있어요. 그럼 자계가 발생할 텐데 그 자계의 세기와 방향을 구하고 싶어요. 근데 어느 지점에서 2, 4, 0 요 지점에서 자계의 방향과 크기를 알고 싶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오른손 법칙은 다들 아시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전류가 아래에서 위로 흐르고 있어요. 그러면 엄지손가락 딱 드시면 되겠죠. 그리고 내 손가락의 방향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전류가 쉽게 말해서 아래에서 위로 흐르잖아요. 전류가. 그럼 자계는 어떻게 발생돼요? 오른손 법칙에 의해서 요렇게 발생되잖아요. 여러분들 따봉 하면 되잖아. 따봉 하면은 자, 엄지손가락이 아래에서 위로 가고요. 내 손가락은 어떻게 돼요? 요렇게 감기잖아. 요런 방향으로 감기잖아요. 요런 방향으로. 이게 자계의 방향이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도 이 방향이요, 요렇게 생긴다라는 거죠. 요렇게 생긴다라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 지점에서의 방향은요, 이 Y축 방향이 되는 거예요. 뭐라고요? Y축 방향이 된다고요. 선생님, 아직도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친구를요, 우리가 아까 정육면체 기억했죠? 위에서 바라볼 거예요. 뭐라고요? 위에서 바라볼 거예요. 위에서 바라볼 겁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렇게 옆에다가 그려볼게요. 자, 옆에다가 자, 위에서 바라봤다. 자, 요렇게 그려볼게요. 자, 요렇게 위에서 바라봤습니다. 이렇게 그려볼게요. 요게 뭐예요? X축이에요. 자, 얘를 위에서 바라본 거예요. 그 다음에 자, 여기가 Y축이에요. Y축 됩니다. 됐죠? 그리고 자, 여기서 마이너스 2, 4, 0을 한번 잡아볼게요. 어떻게 되죠? 자, X가 마이너스 2죠. 여기가 마이너스 2잖아요. 맞아요? 그럼 Y는 뭐예요? 1, 2, 3, 4. 자, 여기가 뭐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2, 4, 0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자, 이 점에서요. 지금 여러분들 화면 보고 계시죠? 여러분들 눈으로 전류가 흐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죠. 눈으로 전류가 흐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얘를 정확하게는 요렇게 표시를 해볼게요. 요렇게 표시를 해볼게요. 여러분들 나오고 있는 거니까. 자, 그러면은 엄지손가락이 여러분들 눈으로 나오고 있죠. 그러면은 자계는 어떻게 발생돼요? 자계는 분명히 요렇게 발생이 될 거예요. 요 방향으로. 맞아요? 다시 어떻게 발생된다고요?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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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시계 방향으로 발생을 할 겁니다. 맞죠? 반시계 방향으로. 자, 어느 점에서의 자계 세기를 구하라고 했어요? 2, 4, 0 지점이죠. 그러면 x가 여기가 2가 되는 거지. Y가 4가 되는 거니까 여기가 4가 되는 거죠. 그럼 요 지점이죠. 요 지점에서의 자계의 세기를 한번 구해 보아라 라는 거죠. 그럼 저거를 자, 이렇게 그려봅니다. 자, 원을 이렇게 크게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크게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이 이렇게 그려져 있죠. 이렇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 원이 뭐예요? 이 전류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자계입니다. 맞아요. 그런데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떤 방향으로 생긴다 했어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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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생긴다 했잖아요. 맞죠? 그러면은 요 점에서 자계의 방향은 어디예요? 자계의 방향은 어디예요? 자계의 방향은 어디예요?
Y축 방향이잖아. 맞아요? Y축 방향이잖아요. 그래서 답이 Y축인 거예요. 크기는 어떻게 돼요? 자, 크기는 다 알잖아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얼마야? 요 거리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2니까 크기 2죠, 그냥. 여기도 2m죠. 그러면 전체 4m가 떨어진 거잖아. 그래서 자, 2파이 R은 뭐예요? 4가 되는 거고 분의 전류 I가 되는 거죠. 방향은 뭐 답지에서는 A로 표시했으니까 A, Y 방향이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답이 8파이 I분의 AY가 됩니다. 좀 이해가 되시나요? 아, 뭔가 어려워 보이는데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이 조금만 입체적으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꼭 이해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할게요.